그죠?
자,
가요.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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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어디야?
쇼트 한번 할게요. 쇼트. 둘, 쭉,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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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잠시만.
당겨주세요.
어?
지금도 안 당겨요. 자꾸 여기서 걸리잖아요. 안 당기세요. 당겨주세요. 그렇죠. 당겨주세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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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당겨주세요. 그렇죠. 다시. 몸에 힘 좀 빼세요. 몸에 힘. 힘. 쭉. 힘 빼세요. 힘 빼세요. 힘 빼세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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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드라이브 해볼게요. 쭉, 쭉, 쭉. 가면서 스윙을 하면서 몸이 자꾸 딸려 들어가요. 버텨주셔서 쓰셔야 돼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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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다시.
아니야.
둘, 둘. 그래서 틀어주세요. 스윙하세요. 스윙하세요. 백스윙.
아.
몸 좀 쓰셔야 돼요. 같이. 힘 좀 빼셔야 돼요. 둘, 둘, 백스윙. 틀어주세요. 틀고, 틀고, 틀고. 이거 다 때려요, 지금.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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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백스윙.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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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고, 틀고. 화백 불규칙 좀 할게요. 준비. 그쵸. 준비. 보세요. 다리 맞춰주시고요. 다리. 그쵸. 다리, 다리. 드라이브. 쭉. 드라이브. 다시 백스윙. 그렇죠. 백스윙. 백스윙. 다리. 움직여주시고, 다리를 하나도 안 움직이세요. 다리. 다리. 몸만 가시면 안 돼요. 다리가 가서 몸이 틀어지셔야 돼요. 그렇죠. 다리가 가서 몸이 틀어지셔야 돼요. 몸이. 그렇죠. 백. 으아. 백. 둘. 힘 빼시고, 힘 빼시고. 힘 좀 빼셔야 돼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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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틀어서, 틀고, 틀고. 그렇죠. 하나, 둘. 틀어주세요. 안 돼요. 준비. 틀어주시고, 틀어주세요. 몸 좀 쓰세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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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다리가, 다리가.
아.
아, 힘은 여전히 안 빠지시네요. 힘이 안 빠져요, 힘. 몸 좀 쓰셔야 돼요. 아.
틀어주시고, 틀어주시고, 틀어주셔야 돼요.
우리 안 돼.
틀어주셔야 돼요. 이게 자꾸 백스윙이 안 나가요. 틀어주셔야 되는데요.
아, 뭐?
네네. 그래서 틀어서, 더 틀어서. 음. 팔꿈치가 너무 안 보내려고 하시는데. 조금 이렇게 벌어져도 되는데. 네. 그래, 백스윙 힘이 나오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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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어서, 틀어서, 틀어서. 움직이세요? 지금도 안 움직이시죠? 여기는 잘 움직이시는데 여기를 안 움직여요. 여기를. 틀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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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어서. 네, 커트 좀 할게요. 커트. 이제 힘 빼시고, 커트. 힘 빼시고, 힘 빼세요. 힘 빼세요. 힘 빼세요. 커트. 힘 빼시고, 힘 빼시고, 힘 빼세요. 힘 빼세요. 커트, 커트, 커트.
아니야.
다시 가서 돌리지 마시고 들어가서 스윙을 해주셔야 돼요. 자꾸 돌리세요. 커트. 더 쭉 들어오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고 오른발이 뒤로 나가서 기다리고 있으면 못 들어와요. 오른발, 왼발에 힘 주셨다가 다시 오른발, 왼발에 힘 주셨다가 오른발, 오른발, 왼발에 힘 주셨다 오른발, 오른발. 뒤로 쭉 안 나가셔도 돼요. 쭉. 다시 어, 뒤로 쭉 안 나가셔도 돼요. 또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고 중심만 왼쪽에 줬다가 오른발 줬다가 왼쪽에 줬다가 네네네.
나갈 필요가 없는데.
살짝만 끌고 오시는 거예요. 하고 살짝, 하고 살짝, 하고 살짝, 하고 살짝, 하고 살짝, 하고 살짝, 다시 하고 살짝, 하고 살짝, 그쵸? 하고 살짝, 그쵸? 하고 살짝, 그쵸? 하고 살짝, 그쵸? 커트 드라이브 해볼게요. 쭉.
예.
지금도 앞에서 치시죠.
예.
백스윙. 틀어서 쭉 들고 쭉 들고 쭉, 그쵸? 들고 쭉, 그쵸? 들고 쭉, 그쵸? 그치? 움직여주세요. 쭉 틀어주세요. 쭉, 그치? 틀어주세요. 쭉. 지금도요. 요만큼밖에 안 빠져요, 얘가. 뒤로 쭉 더 빼셔도 돼요. 너무 붙이고 계세요. 그래서 뺄 거면 이제 다리가 뒤로 살짝 나와주세요. 너무 붙어 계시면 얘가 뺄 수가 없죠. 틀어서 둥글게 크게, 크게, 다시 쭉. 이렇게 빠져주셔야 돼요. 이렇게 내려가면서 이렇게 빠져주셔야 돼요. 붙여놓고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힘을 주시려고 해요. 여기서 힘을 주려니까 힘만 들어가요. 네, 조금 크게 잡으셔도 돼요.
우, 우,
네, 백스윙 좀 크게. 쭉, 그쵸, 그쵸. 백스윙. 지금도 점점 작아져요. 쭉. 다시 다리 받쳤으니까 조금 크게 잡으셔도 돼요.
쭉. 아, 지금 나 앞에서 맞으신 거야? 뒤에 또 안 빼요, 안 빼요. 탁. 뺐다가 맞추셔야 되는데 자꾸 안 빼시고 여기서 치시니까 절로 날아가는 거예요. 백스윙 주셔야 돼요. 탁. 그렇죠. 빼세요. 쭉. 백스윙.
빼고,
그렇지. 더 크게. 쭉. 백스윙. 그렇죠. 세 개만 더. 하나. 쭉. 둘. 쭉. 하나 더.
동그랗게,
셋. 쭉. 너무 붙이지 마세요.
아, 이게 안
주셔야 돼요. 왜냐면 멀어지면 얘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 자꾸 너무 붙여서 쳐요. 이 다리 중심으로 힘을 주셔서 받쳐놓고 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꾸 여기다 힘을 주시니까 앞에서 스윙만 하죠.
맞아.
백드라이브요. 쭉. 아니죠. 풀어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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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주시고.
아이고야.
지금도 여기서 그냥 가요. 풀어주셔야 돼요. 풀어주셔야 돼요. 다시 힘 빼세요, 힘 빼세요. 풀어주세요. 안 당겨요. 쭉, 그렇죠. 탁, 탁. 내릴 때 얘를 자꾸 이렇게 내리시니까 끝을 살짝 말아서 풀어주세요.
아, 더 말려야 되는데.
네, 네, 네. 쭉, 쭉, 힘 빼시고. 탁.
말아.
풀어주세요.
말아.
다리, 다리. 얘도 다리를 쓰셔야 돼요. 다리를 받쳐놓고 쓰셔야 돼요. 몸에 붙이시면 안 돼요. 다리.
이게 떨어져, 가운데
그쵸, 그쵸, 그쵸. 다리로 잡아서 풀어주세요. 다시. 탁, 다시. 탁, 탁, 다시. 탁. 이렇게 잡으시니까 면이 너무 얇아져요. 너무 많이 올리지 마시고요.
얼마큼까지 올려야 돼요?
근데 이게 막 사람마다 개인차긴 한데 저는 그렇게 많이 올리는 걸 좋아하진 않아요. 왜냐면 올리면 두껍게 칠 수가 없어요.
아,
그래서 자꾸 면이 얇아지거든요.
이 정도.
네. 쭉. 그래서 면을 조금 두껍게 맞춰보세요. 너무 얇아요. 탁, 탁, 그쵸? 탁, 그쵸? 근데 지금도 다리 안 쓰시고 몸만 쓰시는 거예요. 그럼 팔, 팔 힘만 치니까 힘이 안 붙겠죠. 다리랑 가까이 두시고 쓰셔야 돼요. 다리랑 가까이 두시고 쓰셔야 돼요. 쭉, 쭉, 그쵸? 당겨주시고, 당겨주시고, 그쵸?
미들,
당겨주세요.
고등어,
당겨주세요. 그쵸, 그쵸.
아니야.
모아서, 모아서 당겨주세요. 풀어주세요. 조금 크게, 원을 크게, 원을 크게 걸어주세요.
아, 너무 좁아. 아,
쭉, 다시요. 쭉. 지금 너무, 그쵸? 엄청 얇아. 너무 얇아요. 이렇게 나가니까요.
아, 음,
조금 이렇게 나가주셔야 돼요. 그쵸?
두꺼워야 되는데, 두꺼워야 되는데.
그쵸? 하면서 얘 잡아주시고 다리가 받쳐주셔서 풀어주시고, 풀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이 정도만 맞춰도 되는데 자꾸 이렇게 뒤집어지, 그쵸, 그쵸?
면이 얇아지니까, 네.
마시고, 쭉. 이제 원 크게요? 크게?
오,
그쵸? 크게.
오,
탁. 원을 크게.
면,
탁. 치기 전에, 툭.
까지.
치기 전에, 아, 힘 좀 빼세요, 힘 좀 빼세요.
이게 왜 안 되지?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요. 힘 좀 빼세요, 힘 좀 빼세요.
아, 공을 못 맞춰, 아예.
원을 크게, 원을 크게. 툭.
크게,
그쵸? 툭.
크게,
그쵸? 툭.
크게,
그쵸? 탁.
크게,
탁.
당겼다가, 당겼다가, 후,
그쵸? 탁. 그쵸? 풀어주세요. 풀어주세요. 그쵸? 탁.
걸어,
그쵸? 탁.
걸어,
그쵸?
어, 아니야.
탁. 안 돼, 안 돼, 안 돼요. 몸 쓰시면 안 돼요. 탁.
후,
그쵸? 탁.
후,
그쵸? 탁.
아니야.
다시. 탁. 그쵸? 안녕하세요.
크게, 크게,
탁. 그쵸? 풀어주시고, 그쵸?
크게,
그냥 내려가시면 안 되고, 돌리면서 내 몸쪽으로 당겨주셔서 풀어주셔야 돼요.
면, 면, 면,
돌리면서 내 몸쪽에서, 그쵸?
면, 면,
탁. 그쵸?
걸어서,
탁. 그쵸?
힘을 때.
탁. 그쵸? 힘 좀 빼셔야 돼요.